예, 오늘은 숭산 대, 대선사님이 서한 가르침, 현각스님이 편집하신 오직 모를 뿐 예, 참다운 마음 공부편을 읽어보겠습니다. 참다운 마음 공부. 선사님께 다이애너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 선사님께 심장과 당뇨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시다니 걱정입니다. 제 아들이 처음 당뇨병에 걸린 인슐린을 맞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큰 충격에 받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당시 제 아들이 나이는 겨우 열일곱 살이었고 췌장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인슐린의 투여량을 아이 운동량과 음식에 따라 조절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아이는 언제 인슐린을 맞아야 하는지 알게 되었고 필요 이상으로 인슐린을 맞았을 때에는 오렌지 주스를 마셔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선사님께서도 이제는 새로운 치료법에 적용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지난번 빅쇼에 있었던 기도 법회에 참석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이, 되찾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쥐 올림. 마쥐에게 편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방금 병원에서 돌아왔습니다. 내 건강에 대해 걱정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는 병원에서 지시한 대로 따르고 있으며 인슐린을 맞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십오 년간 단, 당뇨약을 복용했는데 의사들이 말이 그 약이 내 심장을 손상시켰다 하더군요. 그래서 병원에서 가서 검진하고 심장병 치료제를 복용하였더니 이제 심장은 정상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 몸은 아무 문제도 없는 것이지요. 병원에 있는 동안 그곳에 있는 많은 의사들이 몸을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특정한 명상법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 주치의가 이런 종류의 명상을 하면 심장이 빨리 회복될 것이라고 말해주어 그렇게 해보았습니다. 처음 병원에 갔을 때만 해도 심장박동이 비정상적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치료하는데 통상 이, 삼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는 명상을 하여 일주일 만에 회복되었고 의사들도 매우 놀라며 기뻐하였습니다. 의사들이 말하기를 많은 의사들이 명상을, 명상을 선호하는 것은 무엇보다 환자들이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몇몇 의사들이 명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배우기를 원하여 따로 약속을 정해서 내 병실을 찾아왔기에 선을 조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에게 몸을 치유하는 명상은 일종의 집중요가 명상이라고 일러주었습니다. 이런 명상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올바른 공부는 아닙니다. 이런 종류의 요가 명상은 여러분의 몸을 쉬게 하고 건강하게 해줍니다. 어떤 요기들은 조용한 곳에 앉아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백 년 혹은 천 년의 장수를 누리기도 합니다. 이렇듯 수명을 연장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결국엔 모두 죽고 마는 것입니다. 올바른 공부란 삶과 죽음을 초월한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 삶과 죽음이 있지만 참된 자기에는 삶과 죽음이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참된 자기를 찾는다면 한 시간이나 하루 또는 한 달 후에 죽는다 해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몸을 치유하는 명상만을 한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몸에만 관심을 가질 뿐 것입니다. 언젠가 당신의 몸이 죽어버릴 때 이런 종류의 명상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런 종류의 명상에 대해 신뢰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말은 이런 종류의 명상은 올바른 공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올바른 공부를 한다면 어느 때 병이 들어도 오케이, 고통을 겪어도 오케이, 설사 죽는다 하여도 오케이, 문제될 것이 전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순간순간마다 청정한 마음을 지키면 어디에서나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얼마나 믿습니까? 다른 이들은 얼마나 돕고 사십니까? 이 두 가지는 매우 중요한 물음입니다. 참다운 마음 공부는 여러분이 자신의 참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내 옆의 침대를 쓰는 이에게 당신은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이는 훌륭한 직업, 좋은 가족, 멋진 아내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 그를 도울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었지요. 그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이해했지만 그런 이해가 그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고 그래서 고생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선이란 이런 아무것도 없는 바로 그 마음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무심의 마음을 증득할 수 있을까요? 먼저 나는 누구인가, 내 삶의 목적은 도대체 무엇일까 라고 물어보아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말로써 답변을 한다면 그것은 단지 생각일 뿐입니다.
당신은 아마 나는 의사입니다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환자와 함께 있으면서 나는 훌륭한 의사다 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환자의 상태를 감지할 수 없게 되는데 그것은 당신이 자신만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이란 그저 이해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병원에 있던 그 환자의 경우처럼 이해한다는 것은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만약에 모른다면 모르는 채 곧바로 나아가야 합니다. 모르는 마음은 생각을 끊어버립니다. 그것은 생각 이전입니다. 생각 이전에는 의사도 환자도 그리고 하나님도 부처도 나도 언어도 아무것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우주와 하나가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무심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원점, 제로 포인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을 하나님이나 우주적 기운, 희열이나 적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만 이 말들은 그저 가르치기 위해 쓰는 말일, 말일 뿐입니다. 무심이란 언어 이전의 마음입니다. 선이란 무심을 증득하는 것이고 무심한 마음을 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무심을 쓸 수 있을까요? 무심을 대자비의 마음으로 만드십시오. 무란 나, 나의, 나을 이라는 생각과 장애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일체 중생을 위해 행하는 마음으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능한 일입니다. 무심은 생겨나지도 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참다운 마음 공부를 한다면 이 무심은 강해지고 자신이 처한 상황을 명백히 지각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생각을 끊어낸다면 당신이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만지는 모든 것이 그대로 진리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마음은 거울과 같아집니다. 순간순간 당신은 올바른 상황을 지켜나갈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의사가 환자를 치료할 때 만일 나, 나의, 나을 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환자와 하나가 된다면 비로소 환자를 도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의사가 가족과 함께 할 때도 아버지 마음을 백 퍼센트 지닐 수 있다면 가족을 위한 최선의 일이 무엇인지 확연히 알게 됩니다. 이렇게 직여할 뿐입니다. 청산은 움직이지 않는데 흰구름 제 스스로 오가는구나. 의사들이 선을 좋아합니다. 그들이 모두 수행에 정진하기를. 오직 모를 뿐인 마음으로 곧바로 나아가 무심을 증득하고 무심을 써서 일체 중생을 고통에서 제도해 주시길 빌어 마지 않습니다. 숭산합장.